왔어요, 왔어요. 제철 spot prawn이 왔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범쿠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왔어요, 왔어요. 제철 spot prawn이 왔습니다, 여러분. Look at this. Bam. 어, 지금 이 새우는 어, 밴쿠버에서 지금 딱 제철인 시즌이에요. 어, 캐나다에서는 이제 spot prawn이라고도 불리는데, 뭐 한국에서는 뭐 많은 이름으로도 불려요. 근데 지금이 밴쿠버에서는 딱 제철이라 한번 사와봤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살아있던 거예요. 근데 얼마 안 됐어요. 근데도 이제 너무 이 친구들이 성질이 급하다 보니까 그냥 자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싱싱한 겁니다, 여러분. 예, 믿어주셔도 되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직접 까서 일단 머리를 보십시오, 여러분. 예, 새우인데 보세요. 예. Look at this. Bam. 일단은 어우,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게 진 그 찬스를 이용한 건데 크기가 굉장히 큰데요. 어, 이렇게 영상으로 보실 때는 굉장히 어, 여러분께서 어, 이렇게 구별이 잘 안 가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처음에 귀엽게 제 얼굴 한번 대보겠습니다. V라인. 네. 일단은 제 얼굴이 굉장히 커서 이 새우가 굉장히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 여러분. 이제 가까이 줌인 갑니다. 네, 여러분 보십시오. 엄청 커요. 예. 그리고 이 옆에 젓가락인데 나무젓가락이에요. 나무젓가락인데도 사이즈가 이게 좀 구부러져서 그렇지 보세요. 예. 엄청 이게 젓가락도 굉장히 긴 편인데도 이 새우도 굉장히 긴 편입니다. 예. 어, very good이죠. 네. 일단은 잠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일단은 대가리를 따서 놓고 껍질을, 이 껍질도 굉장히 잘 벗겨져요. 이게 왜냐면 굉장히 신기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야, 영롱한 이 자태를 보십시오. 에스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일단은 여기 옆에 있는 간장장이에요. 예. 간장, 양파 장아찌에 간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뭐니 뭐니 해도 소주와 같이 먹어야겠죠, 여러분. 짠. 굉장히 달콤해요, 여러분. 와, wow, very good, very nice. 양파장까지 해서. 음. 네, 여러분, 아까는 조금, 예, 좀 와일드한 새, 어, 새우였다면 지금은 이제 새우의 옷을 제가 다 벗겼습니다. 농담이고요. 일단은 이제 새우를 다 깠는데, 어, 엄청 커요. 이게 새우를 깠는데도 불구하고 이 그 크기 자체가 굉장히 커서, 예, 먹어보겠습니다. Look at this bang. 야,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네, 한번 보세요. 영롱하지 않습니까? 투명하고. 아, 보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초장에 듬뿍 찍어서 소주와 함께. 야, 음. 이 지금 아마비가 지금 최고 시즌인데, 어, 밴쿠버에 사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어, 그랜빌 아일랜드랑 스티브스톤에 가시면 저렴하진 않아요. 솔직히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근데, 어, 가시면 굉장히 좋은 물건들을 여러분께서, 어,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일 파운드에 십팔 불에 샀어요. 근데 지금이야 일 파운드에 십팔 불이지 이제 시간이 지나고 오월 말 정도 됐을 때는 가격이 오를 겁니다. 이십 불 정도로. 그 점 유의하시고, 어, 네, 시즌은 육 주 동안, 어, 지속되고요. 육 주면 굉장히 긴 시간인데 정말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스티브스톤이나 그랜빌 아일랜드 가셔가지고 구매하셔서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네.
음. 야, 이게 꼬리까지 살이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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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장에 듬뿍 찍어서. 음. 야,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 음. 네, 여러분 한입 마시고요. 음. 음. 이번엔 간장장에. 네, 여러분 간장장입니다. 음. 마지막 두 점. 그러면 초장에 찍어서 마지막 소주와 함께. 음. 네, 여러분, 이게 새우 머리로 또 다른 일품 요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군침이 좀 나오는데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그 머리가 굉장히 조금 하드하긴 해요. 하드하긴 한데 그 안에 있는 그 내용물이 맛있어서 한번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이 바삭함 들리시나요, 여러분? 와. 와. 음. 네, 여러분, 얼마나 싱싱한지 익히지 않고 생으로 껍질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정한 새우 먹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초장에 찍어서 그냥. 자, 여러분 한입 하시고요. 예. 와. 음. 몸통 부분은 간장에 찍어서. 음. 음. 네, 여러분, 오늘 제철 spot prawn 한번 먹어봤습니다. 지금, 어, 시즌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 오월 말까지가 한창 성수기라고 하니까, 어, 총 육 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지금은 되게 가격이 파운드당 십팔 불, 한국 돈으로 만 팔천 원 정도 하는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다 보면 오월 말쯤에는 가격이 더 오른다고 합니다. 사이즈는 더 작은 상태로. 왜냐면 지금 많은 물량들이 빠지고 나중에는 이제 물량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서두르십시오. 벙커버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See you later.